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이렇게 비 오는 날도 쉬지 않고 입어보러 왔어요. 뭐 입어보러 왔게요? 막스마라 입어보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매장분들이 진짜 막스마라야 딱. 그지 않아? 이 코사지 어떡해요?
이번 SS 컬렉션이고요.
네. 그러니까 workwear 같은 느낌이 좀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아까 저게 보면 apron 스타일이잖아요.
네.
영국의 가든에서도 영감을 받았어요. 그 컬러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이런 그린 컬러라던가 이런 핑크.
네. 그렇구나. 이거 어떡해? 이거 너무 귀엽다. 어머, 이거 완전 고급이다.
네, 이거는
이건 진짜 특별한 날. 어때? 어울려? 완전 봄이지. 주머니에 통장까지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 가방, 나 꿈의 가방인데요? 주머니가 많아가지고 이거 진짜 약간 gardening 가방이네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 저 예전에 아기 데리고 다닐 때 이런 가방 많이 가지고 다녔었거든요. 기저귀도 넣고 여기 젖병 넣고 막 이렇게. 오, 그것도 생각이 난다. 근데 이 가죽이랑 이 조화가 너무 고급진데요? 이것도 약간 거칠게 투박한 느낌으로 그렇게 한 것 같은데요?
있죠. 네.
근데 엄청 고급지다, 그치? 진짜 막스마라는 가을, 겨울인 줄 알았거든요? 봄, 여름도 막스마라네. 그리고 컬러들이 다 너무 고급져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다. 그럼 어떡해? 지금 지체할 수가 없으니까 얼른 시작을 하나요? Let's go! <laughs> 짠! 오늘의 출근 룩이에요. 출근 룩으로 이거 입었는데 든든한 거 알죠? 막 처지는 트렌치코트가 아니야. 그냥 툭한 이것만 입어도 멋스러운 그런 트렌치코트인 것 같아. 이렇게 또 묶으니까 또 괜찮지? 약간 탕웨이님 느낌 좀 나요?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요? 마담 코트의 트렌치 버전 같은 느낌.
저희의 코트가 여성스러운 실루엣인데 이거는 아까 보셨던 다른 트렌치와는 다르게 남성적인 느낌이 있는 그런 코트로 나온 거죠.
이게 좀 멋져? 이제 진짜 트렌치코트가 땡기는 시즌이 됐더라고. 너무 마음에 드는 출근 룩이야.
오늘도 신나는 상황에 맞춰서
좋아요. 너무 기대된다. 나 이 상황을 놀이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음 착장은 대놓고 꾸몄다는 꾸꾸꾸 모임룩으로 입어주세요.
네. 꾸꾸꾸 모임 룩이요? 아, 그런 모임이 있는 거야? 아, 너무 꾸꾸꾸에 목이 말랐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꾸꾸꾸 모임에서 만나요.
짠! 나의 꾸꾸꾸 모임 룩이야. 최선을 다한 느낌 나요? 너무나요? 아, 우리 친구들인가? 모임 친구들인가? 저 들어올 때부터 너무 입고 싶었거든요. 오묘한 컬러여가지고 뭐라고 컬러를 명칭할 수가 없더라고.
스위트피 꽃 컬러
아, 스위트피라는 꽃 알지, 지수씨? 퍼플과 핑크가 약간 섞여있는, 그쵸? 그래서 고급진 것 같아. 얘는 지금 두 개를 레이어드한 거야. 안에는 이렇게 셔츠고, 셔츠는 살짝 코랄 같지? 재킷이 아니라 데님 셔츠를 또 위에다가 레이어드를 한 거죠. 그리고 주머니도 이렇게 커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위에는 이렇게 풍성하게 하고 밑에는 이렇게 짧고 타이트하게 그렇게 좀 해봤어. 짜잔! 가방이야. 너무 막 이렇게 꾸며가지고 가방은 좀 이렇게 살짝 투박하다고 해야 될까? 빈티지한 느낌도 좀 이렇게 있고, 요렇게 열리는 거야. 이거 약간 장인이 만든 느낌이 좀 나는데요? 그리고 가죽도 약간 이렇게 손때 묻어서 윤기 나는 느낌? 그리고 얘랑 더 잘 어울리지 않아? 가방에서 살짝 한번 눌러주는 거지. 슈즈도 살짝 브라운 그런 컬러여가지고 1등 먹었다.
모임에서 또 청첩장 받으셨어요, 언니.
아, 이거 청첩장 받는 모임이었어? 아, 그렇구나.
근데 특별한 부탁 받으셨어요. 부케 받으셔야 된대요.
아, 부케 받아요, 저? 어떡해. 그 부케 받는 그 친구가 신부 다음으로 예쁜 거잖아. 거기서 빛나는 거잖아. 그치? 오케이. 그러면 준비할게요. 짜잔. 부케 받기에 딱 좋은 그런 룩 아니야?
근데 또 너무 뻔하지 않아요.
그쵸? 이렇게 하고 부케 받을 때 짠! 약간 이렇게 할 수 있게. 그치? 괜찮아? 근데 이게 다 약간 코튼 캔버스야. 그래서 이렇게 볼 때는 데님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주머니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좀 시선이 가면서 날씬해 보이지 않아? 그래서 더 멋스러운 것 같아. 얘는 지금 안에 셔츠랑 재킷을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은 거거든? 재킷을 안에 이렇게 넣어서 입었는데 빼서 입어도 또 괜찮더라고요. 예쁘지? 그냥 이렇게만 입어도 돼.
하객룩의 맹점이 그날만 입고 못 입는 게 맨날 아쉽잖아요.
아, 안 되지. 이건 그냥 데일리로 또 입을 수 있는 거예요. 피로연 때 가서는 이거 또 벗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또 입어도 괜찮지. 신부한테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부케 받는 나도 사진에 예쁘게 나와야 되니까. 친구들이 예뻐야 신부의 기도 살잖아. 그럼 기 조금 더 살려줄까? 코사지 좀 여기다 할까? <laughs> 달았어요.
부케를 가슴에 담으셨네요.
달았어요.
<laughs> 결혼식 잘 다녀오셨죠?
지금 피로연 갔다 왔는데 마음에 드는 신랑 쪽 친구가 없어서 일찍 나왔어요. <laughs>
<laughs> 아, 오후 일정은 얼마 전에 신우랑 데이트 하셨잖아요.
아, 맞아요. 아, 그 친구랑 했었죠.
이준이랑 데이트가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이준이랑요? 유치원 안 갔어요?
주말이에요.
아, 주말이어서.
이준이의 취향을 저격하는 엄마 데이트룩으로 <laughs> 완성이.
이준이의 취향을 <laughs> 내가 지금 부케 받았는데 내가 아들이 있어요? 짠! 이준이와의 데이트 룩이야. 아이 옷을 이렇게 다 꺼내주고 아이 나갈 때 챙길 게 진짜 많거든? 뭐 이거 다 해주고 정신이 없어. 그러면 내 옷을 못 골라. 그럼 나는 진짜 이상하게 하고 나가게 되는 거야. 그러면 화딱지가 나요. 그럴 때 이런 점프수트 같은 걸 입어주는 거지. 이것만 후루룩 입으면 되니까 이게 너무 멋스럽지 않아? 이렇게 벨트를 따로 한 거야. 그래서 벨트 이렇게 풀러도 되고. 이리나 샤크 등원룩 그거 같지 않아? 여기 이렇게 손 잡고 멋있지? 그리고 또 아이 물건 그런 거 많으면 주머니 많은 이런 가방 같은 거 이렇게 딱 들고 가는 거지. 어? 장난감? 이렇게 딱 이렇게 주고. 그리고 이제 좀 커가면서 가방도 이제 작아져요. 들고 다닐 게 많이 없어서. 이런 거 이렇게 딱 들어도 되고.
이준이가 동네방네 소문낼 것 같아요. 우리 엄마예요.
뭐라고? 아, 진짜?
이렇게.
그랬으면 좋겠다. 아, 엄마 좀 오지 마! 막 이러면 어떡해? 얘는 그리고 이렇게 다 닫아서 입어도 되는데 안에 이너를 살짝 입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안에 보이게끔 열어서 입어도 돼. 워크웨어인데 굉장히 패셔너블하게 그렇게 입은 느낌.
다음 상황은 언니가 정말 큰 맘을 먹고 구독자와의 팬미팅을 진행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부끄러워. <laughs> 생각만 해도.
<laughs>
그러면 팬미팅 준비하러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나영이다, 김나영!
너무 부끄러워서 나 잘 할 수 있을까? 근데 이렇게밖에 안 오신 거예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팬미팅에는 아무래도 연예인 느낌 좀 나게 그렇게 입어봤어요. 만나고 나가실 때 와, 김나영 다리 진짜 길어! 약간 이런 느낌 그런 거 주려고 이렇게 입어봤거든. 어때? 이거 다리가 진짜 길어 보이는 바지야. 이 라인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그리고 살짝 하이 웨이스트인 것 같아요. 위에를 이렇게 숏하게 입었더니 하염없이 길지 않아? 얘는 그리고 살짝 구김이 가도 멋스럽더라고요. 린넨은 또 그런 매력이 있어. 그리고 좋은 린넨일수록 금방 또 펴지더라고요, 입고 있으면. 그리고 여기다 이제 클러치 같은 것도 하나 이렇게 딱 해봤어.
다음은 이제 신우가 2학년 새학기가 됐잖아요.
아, 네.
학부모 상담을 하러 오라네요, 언니.
아, 근데 진짜 선생님이랑 대화할 때 옷 되게 신경 쓰여. 아, 근데 또 그러면 또 입고 갈 옷이 꼭 없더라. 막스마라에서 찾으면 되나요? 학부모 상담 룩으로 학교에서 만나요.
네, 안녕하세요. 신우네 엄마입니다. 너무 또 멋내고 가기도 좀 그렇잖아. 이렇게 그냥 흰 바지에 까만 셔츠 black and white로 입어봤어요. 나 이 바지 어떡하지? 이 바지는 나 살까봐. 코튼 캔버스 소재인데 로고에 있음으로 해서 굉장히 포멀한 룩으로 보이게끔 해주는 것 같아. 그리고 이 셔츠는 이렇게 빼서 입는 거야. 근데 여기 스트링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조이면 또 이렇게 해서도 입을 수 있는 거죠. 뒤에도 이렇게 있어. 그래서 앞뒤로 다 조일 수가 있는 거야. 저는 이 바지가 워낙 예뻐서 바지 보여주려고 그런 건데 여기 엉덩이 같은 거 이렇게 가리고 싶을 때도 있잖아. 그런 게 되게 좋더라고. 드레시해진 거지. 옆모습도. 그치? 옆으로 빼야겠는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다가 또 딱 걸쳐주는 거죠. 뭔가 패턴이 하나 딱 들어가니까 더 멋스러운 느낌 아니야? 가방에다 이렇게 딱 살짝 걸어서. 이것도 멋있지? 그냥 이렇게. 신우는 같이 가나요?
아니, 씨는 수업 들어요.
수업하고요?
네.
아, 다행이다. 친구들 좀 만나고 제 시간 좀 즐길게요.
아, 그 다음 스케줄 있다고 하시던데.
아, 또 있어요? <laughs>
광고 촬영 있다고 하셔가지고.
아, 광고 촬영이요?
네.
무슨 광고죠?
뷰티 광고.
뷰티 광고요?
네. 광고주님들도 오고 많이 오신대요, 언니. 좀 약간, 어머님 수고하세요.
아, 그럼 또 잘 보여야 되니까.
네.
아, 그러면 <laughs> 일터로 가볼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짠! 광고주님들 뵈니까 좀 차려 입어봤어요. 아무래도 좀 재계약 문제도 있고 하니까 광고주님들 잘 부탁드립니다. 재계약 가나요?
오늘 하시는 거 봐서.
아, 그래요?
<laughs>
호락호락하지가 않네. 얘는 재킷인데 반팔 재킷이야. 이런 디테일이 좀 너무 멋지지 않아? 가방 같은 데에 있는 그런 벨트 디테일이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딱 벗으면은 이제 바로 촬영 들어가면 돼요. 퓨어한 느낌, 이거는 또 럭셔리한 느낌 다 되니까요, 광고주님. 그리고 또 광고주님들이 집에 가실 때 와! 김나영 다리 진짜 길어. <laughs> 이거 해야 되니까 이것도 해봤어요. 이것도 린넨이야. 근데 이게 린넨이라는 소재가 진짜 고급지고 품격이 드러나는. 가방도 버킷백이야. 미니 버킷백인데 더워지고 하니까 이런 시원한 소재의 버킷백을 이렇게 딱 들어주는 거죠. 그럼 촬영 들어갈게요. 열심히 오늘 촬영할게요.
이제 마지막 상황.
도장 찍으러 가나요? 재계약?
<laughs> 재계약을 위한 사무실 미팅이 잡혔습니다.
아, 도장 준비해요?
인감 준비해서 오십시오.
뭐야 진짜 이렇게 빨리. 정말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광고주님 그날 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너무 기쁜 날이야. 드디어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날. 안녕하세요. 마음 변하신 거 아니시죠?
재계약하기 딱 좋은 복장으로 오셨네요.
맞습니다. 아, 계약하러 갔는데 거기서 갑자기 마음 변하실 수도 있잖아, 광고주님이. 이렇게 좀 화사하게 기분 좋게 광고주님이 마음 안 변하시게끔 그렇게 좀 준비를 해봤어요. 핑크 수트를 딱 입었더니 사람이 화사하니 귀티가 잘잘 흐르지 않아요? 수트가 테일러링 수트 라인이래 이게.
한 번 입은 분들은 편해서 재구매가 되게 높은 라인이고, 이 암홀 있는 부분은 손 스티치로 해서 130땀을 손으로 다 한 거래요.
그러니까요. 아하.
그래서 실제로 여기를 움직일 때 굉장히 편하다고 하고.
아, 진짜!
네.
그래서 이렇게 편안했구나. 그러면 제가 귀하의 회사를 빛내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게요. 빵빵빵. <laughs> 오늘 또 이렇게 막스마라 와가지고 봄옷도 이렇게 실컷 입어보고 재계약까지 이루는 그런 <laughs> 쾌거를 이뤄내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그럼 몇 년 계약인가요? 6개월? 종신이요? 종신이요? 아니, 종신은 조금 제가 부담스러운데. 어디 갈 건데, 이준이랑? 놀이터요? 아, 나 놀이터 가려고 이렇게 입고 나온 거야? 아, 뭐야, 진짜. 아, 신부보다 나 더 빛나면 어떡하지? 아, 나 다른 옷 입어야 되겠다.